아니 근데 사실 제가 굉장히 박지선 누나랑 친한데 어떻게 하다가 샤이니를 좋아하게 되셨는지를 물어본 적이 없어서요. 지선 누나를 <laughs> 섭외하게 된다면, 아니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심으로 그런 부분을 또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저는 박나래 누나도 초대해서 나래바 못지않게 재밌게 노는 모습을 같이 연출해보고 싶기도 한데요. 예를 들면 박나래 누나가 개그맨이 된 과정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이 청담 키친이라는 곳이 지금 녹화하면서도 그랬지만 사실 게스트 모두가 방송이라는 걸 잊을 정도로 굉장히 편하게 여러 말씀을 해주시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편하게 나와서 본인의 고민이나 방향성이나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인데, 시즌 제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요리를 제대로 공부한 적도 없고 레시피를 참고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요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면 순서가 뒤죽박죽일 수도 있고 써는 방법이나 이런 게 엉망진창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전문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제가 어떤 편에는 어떤 화에는 요리가 맘처럼 잘 안 될 때도 있었고 어떤 날에는 굉장히 잘 될 때도 있었고, 그런데 그냥 꾸미지 않고 그대로 나가는 청담 키친의 모습이라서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질문의 대답은 네, 저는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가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